혈관의 기름때 쫙 고지혈증 막는 음식 세 가지. 고지혈증은 혈액에 지방이 많은 상태를 말합니다. 혈관 속 지방이 쌓이면 고지혈증이 생기고 온몸에 다양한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. 오늘은 혈관을 쫙 뚫어주는 음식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화면 두 번 터치로 건강 챙겨보세요. 건강 필수템. 첫 번째, 늘보리. 여러분, 흰쌀밥 그냥 드시지 말고 꼭 늘보리를 넣어서 밥을 지어보세요. 늘보리의 베타글루칸 성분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, 특히 혈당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두 번째, 해조류. 쌈다시마, 미역 톳을 만지면 특유의 미끌미끌하고 끈적끈적함은 알긴산 성분 때문인데요. 알긴산 성분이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고 중금속 해독과 변비에 좋아요. 세 번째, 아보카도. 아보카도는 지방 함량이 높아 고소한 맛이 특징인데요. 이 지방은 몸에 좋은 지방으로 콜레스테롤 수치 조절, 칼륨이 풍부해 나트륨을 배출하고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. 지금부터 세 가지 음식으로 혈관 건강을 지켜보세요.